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삼성전자가 지금까지 1년 반 동안 사실 좀 천천히 가기는 했지만 그래도 잘 왔거든요. 왔는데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다라는 거 참 재미있는 상황이죠. 자, 삼성전자 오늘 이제 제가 이제 주봉을 좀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제 V자 체크를 했는데, 자, 이번 주가 여러분 좀 관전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보시면 이렇게 전고점을 52주 이렇게 전고점을 V자 체크 보시면 돌파하고 이제 고점에서 음봉이 나온 다음 주, 예, 음봉이 나온 그 주봉 기준으로 다음 주에 보면은 이렇게 음봉이 장대 음봉이 나면서 좀 이제 장기 뭐 한 두 달 가까이 조정으로 들어갔습니다. 다 보면 그 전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조정으로 들어갔는데, 자, 이번에 마지막 세 번째 V자 체크 보시면 이번 주가 양봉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 오늘 월요일 분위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번 주 지켜주고 만약에 앞에 장대 음봉 말고 이번 주가 이 5주선 위에 있으면서 옆에서 와리가리 하다가 상승을 하든 아니면 또 바로 당겨서 올리든 어떻게 되든 간에 조금 그전하고는 뭔가 다른 분위기가 좀 연출되는 거 아니냐. 요거 제가 생각할 때 상당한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번 주도 후반부로 가면서 장대 음봉이 나면 조금 기간 조정이 또 두 달 정도 올 수도 있겠다. 과거 사례로 봤을 때 요렇게 요거 좀 참조로 좀 보여드리고요. 자, 우선주도 마찬가지. 우선주도 보면 장기 추세선을 깼다가 다시 돌파하고 저번 주 같은 경우에 음봉이 나왔는데 이번 주 또 양봉이 나오는 모습이거든요. 자, 요것도 이 추세선, 이 제가 쭉 선 끈 추세선을 깨고 내려갈지 아니면 지키면서 여기에서 7만원 돌파하고 올라갈지 요것도 조금 관전 포인트, 요거 제가 계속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변화의 조짐이 분명히 오고 있는 것은 맞다라고 여러분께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제가 사실 다른 소식을 준비했는데 요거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고 갈게요. 이번에 지금 새로 나온 갤럭시 Z 플립 6의 이 배터리 수명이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 폰 아레나에서 배터리 테스트 결과가 나왔는데 눈에 띄게 향상이 됐다. 배터리 수명이 상당히 눈에 띄게 향상된 것을 여러분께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플립입니다. 플립. 예, 플립 6의 배터리 테스트 결과를 공개를 했어요. 해외 매체입니다. 폰 아레나는 여기서 공개를 했는데 갤럭시 Z 플립 6는 전작인 플립 5보다 보시면 훨씬 늘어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예, 훨씬 성능이 개선이 됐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어쨌든 지금 이 플립 5보다 비디오 재생 시간이 플립 5보다 3시간, 오디오 재생 시간은 11시간 가까이 늘었어요. 엄청나게 성능이 좋아졌다라는 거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여기 3D gaming 맨 밑에 있는 거 여기 보시면 3D 게임에서 배터리 사용 시간이 2배 이상 차이가 났다. 이게 차이 나는 이유가 이제 증기 챔버 유무 때문으로 풀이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갤럭시 Z 플립 6에는 플립 시리즈 최초로 증기 챔버 냉각 시스템이 탑재가 됐다 그래요. 일반적으로 여러분 이게 휴대폰에 발열이 발생을 하면, 열이 발생하면 배터리가 더 빨리 소모가 되는데 이제 그 열을 내는 것을 상당히 지금 감쇄시켰다. 성능이 상당히, 배터리 성능이 상당히 좋아졌다는 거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요거 헤럴드 경제에서 지금 결국 콩나물 줄기냐 욕을 했는데 이건 충격, 애플보다 훨씬 낫다. 요겁니다. 요거 여러분 이게 그 갤럭시 버즈인데, 갤럭시 이번에 새로 나온 게 버즈 3인데요. 이게 지금 후기가 지금 입소문을 타고 이게 난리가 났답니다. 이게 이번에 나온 버즈 3인데 사실은 이게 이번에 뭐 버즈, 그 다음에 링, 그 다음에 폴더블 폰, 이게 지금 이번에 새롭게 나오면서 하이라이트가 폴더블 폰으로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폴더블 폰이 아니라 갤럭시 링. 그리고 사실 이 버즈는 사람들이 신경도 안 썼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하이라이트가 갤럭시 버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노캔이 뭐냐면 noise canceling. 이 기능이 엄청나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noise cancelling이. 그래서 지금 말 그대로 기대 이상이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난 10일 날 공개한 무선 이어폰 갤럭시 버즈 3에 대한 이 반응이 심상치 않다라는 거, 저도 한번 보고 왔거든요. 보고 왔는데 어쨌든 지금 이 고객 소비자들이 소비자들이 구매한 제품을 속속 수령하고 있는 가운데 제품에 대한 호평이 지금 이어지면서 입소문을 타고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제품 배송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서 지금 온라인상에는 제품을 수령을 했는데 이 후기가 상당히 뜨거워요. 이게 무엇보다 음질이라든지 기본 기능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는 평가가 지금 주를 이룹니다. 특히 버즈2보다 그전 제품보다 noise cancelling이 확실히 좋아진 게 느껴진다. 그냥 미쳤다, 이런 소리까지 나올 정도라고 합니다. 사길 잘했다, 이렇게 나오고, 이게 애플 제품보다도 훨씬 더 좋다라는 이야기까지 지금 나올 정도다. 대박이 날 것 같다. 뭐 그런 정도 수준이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깨알같이 알려드립니다. 뭐 제가 사라고 하는 뭐 그런 내용은 아니고 그냥 제가 정보 차원에서 알려드린다는 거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요것을 또 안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계속 주가는 여러분들 어떤 기대에 못 미칠지는 모르겠지만, 예, 미래는 지금 확실하게 나와주고 있다. 월별 ICT 수출 추이인데, ICT는 뭐냐면, 예, 정보통신기술 요쪽에 대한 그 산업 무역 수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ICT 수출 추이가 왜 우리나라에서 중요하냐면, 자, 우리나라에서 ICT 수출이 많이 늘어난다는 것은 삼성전자 실적이 상당히 향후에 좋아진다라는 걸 우리가 이게 예시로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 8개월간 이어진 반도체 수출 상승세에 힘입어서 상반기에 우리나라 정보통신기술 ICT 산업 무역지수가 큰 폭의 흑자를 나타낸 것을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자, 오늘 산자부 발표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정보통신 산업 수출이 전년 대비 올해 상반기가 28.2% 증가한 1,088억 5천만 달러로 상반기 기준으로 역대 두 번째입니다. 자, 역대 두 번째, 지금 현재 수출이 그 정도로 뜨겁다. 자, 수입 같은 경우에는 0.7% 감소한 677억 8천만 달러. 자, 무역 수지가 410억 달러 흑자거든요. 자, 이러면 환율은 하향 안정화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하반기에 또 좋아지고 내년에 좋아지면 흑자, 무역수지 흑자 규모가 상당히 좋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지금 상반기 ICT 수출의 주력 수출 품목인 반도체가 수요 확대 그리고 판매 단가 상승 등으로 크게 지금 증가를 해서 전체 ICT 수출의 성장을 주도를 하면서 올해 1월부터 6월까지 연속 두 자리 숫자의 증가하는 수출 호조세를 지속을 하고 있는데요. 자, 품목별로 보면 재밌는 게 반도체가 예, 49.9%, 디스플레이가 14.6%, 그다음 컴퓨터하고 주변기기가 35.6% 증가를 했는데 휴대폰이 조금 감소를 했어요. 휴대폰이 감소했는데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근데 여러분 이번에 새롭게 그 제품이 이제 우리가 폴더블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또 3분기부터는 좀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자, 지역별로 보면 홍콩 포함해서 중국이 37.3%, 그다음 베트남, 미국 이런 순으로 지금 증가를 했다. 일본은 좀 감소를 했다. 이제 중국이 증가한 게 좀 저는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어쨌든 상반기 ICT 수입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 증가에도 휴대폰의 감소로 조금 소폭 감소했다는 거. 그래서 전반적인 지금 증감률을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증감률 빨간색, 주황색으로 올라가는 거 상당히 긍정적으로 시장은 바뀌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